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아, 오늘은 이 싱크대 배수구에 끼우는 이 거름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싱크대 배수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사이즈, 약간 큰 사이즈의 싱크대 배수구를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. 원룸같이 사이즈가 작은 싱크대가 달려있는 공간에는 싱크대 이 배수구 통도 이렇게 작은 경우가 많습니다. 사이즈가 워낙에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위에서 배수구 통의 직경만 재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비교를 하실 수 있을 건데요. 어, 일반적으로 이 큰 사이즈의 배수구 통은 자로 재보면은 백팔십오 밀리미터, 십팔 점 오 센티미터죠. 그리고 작은 사이즈는 백십오 밀리미터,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두 가지 배수구 중에서도 작은 사이즈 배수구에 들어있는 거름망 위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반적으로 이 큰 사이즈의 배수구 통에는 이 거름망이 스텐으로 돼 있는 이런 거름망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작은 배수구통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름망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 거름망은 그다지 튼튼하지는 않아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잘 부서지기도 하고요. 이 망과 망 사이 간격 자체가 좀 넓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플라스틱 거름망을 이 스텐으로 된 이런 거름망으로 교체를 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인터넷이나 아니면 주변 철물점에서 이런 스텐으로 된 거름망을 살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거든요. 그건 이 스텐 거름망을 구매할 때 이렇게 스텐 거름망만 구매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배수구 통해서 플라스틱 거름망을 빼냈죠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스텐 거름망을 넣어보면은 제대로 고정이 안 되고 그냥 쑥 들어가 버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플라스틱 거름망을 빼고 이 스텐 거름망으로 이제 교체를 하고 싶으시면은 이 스텐 거름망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스텐 거름망을 끼울 수 있는 이 봉수 커버라는 게 있거든요. 이 물건을 같이 구매하셔야 됩니다. 이 봉수 커버는 기본적으로 이 스텐 거름망을 걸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뿐만이 아니라 이 밑에 쪽에 이렇게 뻥 뚫린 공간이 있어갖고 이 배수구 아래쪽에 있는 구멍을 덮어서 악취가 올라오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스텐 거름망을 구매를 하실 때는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시면은 이렇게 뭐 스텐망만 따로 파는데 봉수 커버만 따로 파는 업체, 아니면 이 두 개를 세트로 해서 판매하는 업체, 뭐 여러 가지 업체가 나오거든요. 기존에 싱크대 배수구에 원래 이제 스텐 이 거름망이 달려 있어서 이것만 바꾸신다고 하면은 스텐 거름망만 구매를 하셔도 되지만, 만약에 이 플라스틱을 이제 스텐으로 교체하시는 분이라면은 꼭 이 봉수 커버랑 같이 구매해서 자, 이런 식으로 자, 끼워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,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소형 싱크대 배수구에 사용하는 플라스틱 거름망을 스텐 거름망으로 바꿀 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. 기존에 사용하셨던 이 플라스틱 거름망이 뭐 깨지거나 부서졌다거나 아니면 쓰면서 불편함을 느꼈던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스텐 거름망으로 한번 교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